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말이라 키핑장에 나와서 다육이들 관리를 좀 하고요. 오늘 신입들이 몇 개 들어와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관엽식물, 꽃피는 식물도 몇 개 들여왔고요. 다육이도 몇 개 오늘 들여와서 분갈이를 해줬고요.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지난번에 한번 보셨던 염자가 색깔이 굉장히 이쁩니다. 얘도 염자인데, 자, 얘는 묵은 애가 아니고요. 얘는 좀 몇 년 묵은 애예요. 그래서 잎장이 짤막짤막하죠. 얘는 묵은 애가 아니라서 잎장이 이렇게 좀 크고요. 그리고 저희 키핑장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애, 얘가 인기가 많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영상에 보여드리고 키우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얘가 신월이어서 꽃이 지금 이제 해가 지니까 조금 오므라들죠. 이렇게 저녁에는 오므라들고 낮에 햇빛을 보면 활짝 피는 신월. 꽃이 너무너무 피고 지고를 계속해서 오래 갑니다. 이 키우시는 분들 좀 몇 분 계시잖아요. 그래서 얘가 키핑장에서 손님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인기가 많대요. 그래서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꽃이 져서 이제 이렇게 절반 정도 뚝 끊어주시면 다른 데서 꽃대가 또 올라와서 아주 예쁩니다. 아주 환해요. 얘가 있으니까 꽃이 막 낮에는 활짝 피어가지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집에서 키우던 염자가 이제 키핑장으로 왔는데 색감이 얘들하고는 완전히, 얘는 빨간색이 나잖아요, 얘들은. 근데 얘는 퍼플색, 물 색감이 들어도 이렇게 다르네요. 색감이. 염자래도 다 색감이 얘는 빨갛게 들었는데 얘는 퍼플색으로 이렇게 물드는 색상 차이가 좀 다르죠. 그리고 얘는 오늘 꽃기린은 오늘 산 애예요. 꽃기린을 얘는 빨간색은 지난번에 샀고요. 근데 이 친구를 지난번에 분갈이를 해줄 때 제가 화분이 좀 작아서 흙을 좀 털어냈거든요. 털고 심었더니 와서 보니까 몸살을 했나 봐요. 이렇게 그 노랑잎이 몇 개가 이렇게 생기고 상태가 썩 이렇게 좋지를 않은데, 자, 얘는 오늘 사온 애라 이렇게 잎이 원래 싱싱하게 되거든요. 근데 얘는 몸살을 했나 봐요. 흙을 털어줘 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얘는 화분이 좀 큼지막해 가지고 이 흰색 꽃기린 얘는 흙을 털질 않았어요. 근데 얘는 흙을 털었더니 몸살을 좀 하는 것 같아요. 노랑잎이 이렇게 밑으로 생기네요. 그리고 오늘 관엽식물 몇 개 샀는데 얘 콩고예요. 콩고. 자, 실내에서 키우는 콩고입니다.
10,000원 줬어요. 얘는 물을 줄 때 요 밑에 흙에만 주라고 하네요. 잎에 주지 말고요. 실내식물이고요. 간접 햇빛에서 이쁘게 잘 자라는 콩고예요. 셀렘을 사러 갔다 못 사고 이 콩고를 샀습니다. 자, 여기 관엽식물들, 꽃피는 식물들 몇 개 샀어요. 집에 놓고 보려고요. 키핑장에서는 안 되고요. 집으로 갖고 가야 되고요. 후쿠샤라고 굉장히 이쁜 애예요. 얘가 이게 들 수가 없는데 후쿠샤. 자, 얘는 후쿠샤 초롱꽃같이. 얘는 제라늄과 랜디 이쁘죠. 얘도. 얘는 제라늄. 그런데 제라늄을 제가 가져오면 잘 못 키워요. 그런데 이게 저렴하게 나와서 그냥 하나 샀습니다. 뭐 올 가을까지 보면 되겠죠. 뭐 내년까지 가면 좋겠고. 저는 제라늄이 잘 안 되더라고요. 노랑잎이 자꾸 생기고요. 얘 제라늄 얘는 오늘 의정부 그 화훼단지 갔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2,000원 줬고, 얘는 또 슈퍼벨이라고 이렇게 가로수에 쭉 심겨진 애들이 굉장히 이뻐요. 슈퍼벨, 또 랜디. 자, 얘는 후쿠샤. 이렇게 해서 얘들은 한 포트에 3,000원씩 줬고요. 얘는 제라늄은 2,000원. 그렇게 해서 꽃피는 식물, 이제 다육이들이 다 키핑장으로 왔기 때문에 집에 걸이대에 얘들 내놔주면 될 것 같아요. 관엽식물들이 그동안에 다육이들 때문에 천대를 좀 받았거든요. 근데 다육이들이 키핑장에 왔기 때문에 관엽식물들이 햇빛을 좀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꽃피는 식물을 키우지를 못했어요. 일조량 부족해서 꽃이 이렇게 오래가지 않더라고요, 실내에서는. 그래서 이제 얘들은 걸이대에 한번 내놔서 이쁘게 한번 뭐 내년까지 가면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가을까지라도 이쁘게 보면 되죠, 뭐. 그리고 요 적기성하고 화제는 처음에 키핑장에 왔을 때 보다 더 색감이 많이 좋아졌죠. 자, 영상을 좀 가까이 찍으라고 조언을 받았습니다. 제가 너무 멀리 찍었나 봐요. 자, 적기성. 자, 이게 1,000원 저렴이 세일할 때 다수야에서 사온 애들 세 포트씩 합식해준 애들인데 정말 풍성하죠. 이렇게 이쁘잖아요. 화제, 얘는 적기성. 그리고 이 친구는 오늘 여기 키핑장에서, 아니 저기서 샀네요. 의정부에서. 야, 얘는 리틀잼이에요. 리틀잼 색감이 들면 빨갛게 이쁘다고 해서 심는데 전부 하나씩 다 분리가 돼가지고 애를 먹었습니다. 제가 심을 때 군생이 아니고요. 그래서 세 포트 이렇게 합식을 해줬고요. 리틀잼 색감 나중에 들면 다시 보여드리고요. 얘는 여기서 샀습니다. 저희 킵장에서 세데베리아. 얘가 원래 15,000원짜리인데 그냥 10,000원에 심으라고 하셔서 굉장히 군생 얼굴이 크죠. 이제 얘는 다 묵어서 다져진 애들이고요.
10,000원 주고 사서 심었고요. 자, 이 친구는 마블이라고, 자, 제가 조금 이쪽으로 움직일게요. 마블인데 키가 엄청 자라가지고 지난주에 제가 뚝 잘랐습니다. 잘라서 일주일 말렸다가 오늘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어요. 얘 모주는 따로 있고요. 너무 키가 위로 커서 막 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잘라서 말렸다 심어주면 뿌리 잘 내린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작은 난화분에 자, 이렇게 심어줘서 뿌리 내리면 또 보여드리고요. 자, 이쪽으로 이제 한번 이렇게 영상 찍기가 좋질 않아서, 자, 얘는 벤바디스 지난번에 여기서 산 겁니다. 군생. 예, 5,000원 주고 사서 이렇게 심어준 애고요. 자, 이렇게 벤바디스 얼굴이 굉장히 많죠. 얘는 전에 집에서 키우던 레티지아. 정말 색감 이쁘죠. 너무너무 이쁘고요. 지난번에 제가 살구미 임금을 적심을 했잖아요, 지난주에. 그래서 일주일 말렸다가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살구미 임금. 자, 얘는 다수야에서 3,000원 주고 샀던 경화금이에요. 자, 여기 제가 만든 화분에 3,000원 주고 샀던 경화금. 저렴하고 이쁘죠. 얘는 지난번에 버클리금이라고 제가 못 보여드렸어요. 얘는 대성농원 거예요. 양평. 다육앤 꽃그림님이 이제 오시면서 갖다 주셨어요. 아, 대성농원 게 아닙니다. 얘가 이제 보니까 다수야 거네요. 버클리금 얘는 8,000원 주고 사서 심었고요. 자, 얘는 데비 철화예요. 여기서 15,000원 하는 거 10,000원 주고 심으라고 해서 오늘 데비 철화, 저 안에 애기도 있죠. 데비 철화. 그래서 오늘 화분이 없어서 그냥 여기다 심었고요. 자, 얘는 파필라리스라고 두 개를 합식을 하려고 샀는데 화분이 없어가지고 이 콩분에 하나씩 이렇게, 자, 콩분 따로따로 심었습니다. 파필라리스. 자, 콩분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영상 찍으려고 전부 이쁜 애들만 뽑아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제 여기 요 꽃피는 식물은 집에 갖고 가서 분갈이 해서 한철 이쁘게 보고, 꽃피는 애들은 내년 베란다에 놓으면은 내년까지 큰다고 합니다. 베란다 햇빛 있는 데서는. 그래서 오늘 한상 차렸고, 이제 꽃기린 사시면 흙을 털지 말고 심어 주시라고 제가 지난번에 분갈이 했던 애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흙을 털면 몸살을 합니다.
물은 심고서 한 일주일 있다가 주시면 되고요. 얘도 다육이하고 똑같거든요. 꽃기린이. 이제 일주일 있다 푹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와서 물 다 줬어요. 다육이들 여기 이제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이제 받던 애들이니까. 자, 파랑새 2,000원씩 3개, 하나 2,000원씩 3개 여기다가 심어줬는데 물이 들었죠. 2,000원짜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와서 물이 든 거예요. 얘가 하엽이 많이 있었는데 다 하엽 제거하고 이렇게 심어주니까 이뻐 보이네요. 옛날에 보셨던 펜댄스도 여기 와서 가해 라인 쪽으로 물이 좀 들었죠. 여기까지 이제 오늘은 촬영을 하고요. 늦어서 영상 마치고 분갈이 다 끝내고 여기서 영상 촬영 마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건강하시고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안녕히 계세요.